딱딱한 길가, 여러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오고 또 환경의 소리가 들려오고 그럴 때에 쉽게 무너져 버리는 길가 같은 그러한 내 믿음의 밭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의 씨는, 복음을 뿌리는 씨는 길가라도 뿌려야 된다. 언젠가는 뒤집어지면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령이 아무리 딱딱해도 쟁기로 일구고 트랙터로 일구면 거기는 다시 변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에는 길가 같은 사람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 향하여 우리가 씨 뿌리는 것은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된다. 내 심령이 길가 같다면 그것은 또 변해야 된다. 말씀 들을 때에 오늘도 이 시간에 길가 같은 심정이 되지 아니하고 옥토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오늘은 돌밭에 뿌려진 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사실 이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먼저 접해야 될 비유의 말씀은, 그리고 제일 먼저 깨달아야 될 그러한 신앙적인 복음적인 말씀은 오늘 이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그래서 나는 저러한 밭이 되지 말아야 될 텐데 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빨리 깨우쳐야 될, 그래서 신앙생활 제일 처음에 접하면은 제일 먼저 이 말씀을 깨달아야 정말 신앙생활에 열매가 있어요. 이거 깨닫지 못하면은 평생을 돌밭같이 지내고, 평생을 길가같이 지내고, 평생을 가시덤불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믿음이 자라지 않는구나 하는 것을 빨리 깨달아야지. 그래야지 신앙생활 하면서도 열매가 솔솔 맺혀지고 하는 재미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 돌밭, 예수님은 아마도 이 돌밭에 대한 씨 뿌리는 이 이야기를 할 때에는 틀림없이 예수님이 서 있는 장소의 저 건너편에 농부 한 사람이 씨를 뿌리고 있는 그 장면을 보시면서 저 봐라, 씨 뿌리는 저 농부를 봐라, 그렇게 하면서 이 말씀을 전한 것 같아요. 특히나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 이 돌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돌밭에 이 씨가 휙 날려가가지고 뿌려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저 돌가에 떨어지는 저 씨를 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오늘 아마도 이 말씀 전하면서 그런 장면이 아니었겠는가. 그래서 예수님은 일상생활에서 우리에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열려지지 않는 귀는 듣고자 하는 의도가 없는 심령의 밭이 돌밭이 되면 그렇게 쉽게 쉽게 이야기를 하더라도 나의 이야기로 들리지 아니하고 이 이야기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처럼 들리고 저기 저기 이방인들 이야기처럼 들리고 그렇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어쩌면 나의 이야기요, 여러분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돌밭에 떨어진 이 씨의 이 비유의 첫 번째, 이 씨는 어떤 특징이 있겠습니까? 일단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말씀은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말씀은 받아들여요. 돌밭에 이렇게 씨가 떨어지면 돌 사이에 그 씨가 일단 떨어집니다. 근데 그 사이에 딱 떨어지면은 응달이 좀 되거든요. 습기가 좀 그 속에 있거든요. 그래서 씨가 일단 싹이 난다는 것이 바로 이 돌밭의 특징입니다. 씨는 싹이 나요. 오늘 여기 보니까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니, 그렇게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받아들이기는 받아들여요. 싹도 나요. 그런데 문제는 습기도 맞고 주변에 있는 것도 맞는데 뿌리를 못 내린다는 것이 이게 특징입니다. 여러분, 싹은 나는데 뿌리를 못 내리는 거 여러분 보셨지요? 그런 경우 종종 있어요. 어느 날 보니까 돌밭에 이렇게 물기가 촉촉한데 시멘트 위에요. 그 물기가 촉촉한데 거기가 싹이 하나, 씨가 하나 떨어져가지고 싹은 났어. 싹은 나가 요만큼 머리를 내밀었는데 뿌리를 못 내리는 거예요. 말씀은 받아들이는데 싹은 나지만 뿌리를 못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문제입니다. 신앙의 뿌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 아시죠, 여러분? 뿌리를 내려야 열매가 맺히고 줄기가 뻗어가는데 이 뿌리를 못 내려요. 평생을 뿌리 못 내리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자가 누구냐? 돌밭입니다. 돌밭. 돌밭에 뿌려진 사람 뿌리를 못 내려요. 양분을 끌어올려야 되는데 양분을 끌어올리지 못하는 겁니다. 겨우 습도만 맞아가지고 주변에 있는 환경에 휩쓸려가지고 나도 그런가 하면 기쁨이, 남이 기뻐하니까 나도 막 기뻐. 그런데 정작 홀로 돌아서면 돌아선 그 자리에서 작은 환경에 무너져버리는 그러한 모습, 뿌리를 못 내리는 신앙생활. 10년, 20년 신앙생활에도 전혀 뿌리가 없는 그런 신앙생활. 이게 뭡니까? 기쁨으로 받는다는 겁니다. 똑같이 박수치고 찬양하고 아멘 아멘 다 했어요. 근데 뿌리를 못 내려. 그래서 여기저기 기웃기웃합니다. 그 뿌리 내리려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돌밭 같은 심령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뿌리를 내리는 옥토가 그런 밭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밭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오늘 보니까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뻐요. 이 표현은 무슨 표현입니까? 감정적인 신앙생활이야. 감정적인 신앙. 기쁘다는 것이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막 남들이 기뻐하니까 자기도 기뻐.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기뻐. 감정적인 신앙생활. 신앙은 밸런스가 중요합니다. 신앙은 밸런스입니다.
밸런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타이어도 밸런스가 맞아야지, 그 밸런스가 안 맞으면은 한쪽 면만 다 따라가지고 겉은 멀쩡하고 새 타이어인데 나중에 그 타이어 버려야 됩니다. 한쪽만 다 따라가지고. 이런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항상 지성, 감정, 의지, 요 세 가지 밸런스가 맞아야 합니다. 감정적으로만 막 하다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조금 어려운 일이 있으면 픽 넘어져 버리고, 그 다음에 의지적인 결단을 하지 않아서 마음으로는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절대로 그러지 못하는 것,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것. 그러니까 신앙은 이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 거죠. 오늘 이 어쩌면 이 돌밭 위에 떨어진 이 씨는요, 감정으로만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감정으로. 슬플 때는 아이고 지야 그래. 기쁠 때는 지야 그러는데 뿌리가 없는 거예요. 감정적인 것은 잘 표현해요. 근데 신앙의 깊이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이 뭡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기쁨이 뭡니까? 감정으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닙니다. 진정한 크리스찬의 그 기쁨의 실체를 알아야 됩니다. 좋은 일 있을 때만 기뻐하는 것, 이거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요. 안 믿는 사람들도 좋은 일 있으면 다 기뻐하죠. 그 사람들이 그렇다고 해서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또 다른 기쁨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복음의 기쁨입니다. 즉 그것은 복음을 듣고 죄를 깨달아 내 심령이 고뇌한 후에 다가오는 기쁨입니다. 그것은 먹보다도 더 검은 죄가 흰 눈보다도 희어진 그 기쁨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환경에서 영생으로 옮겨지는 그 기쁨입니다. 그 기쁨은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빌립보 감옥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래서 우리에게는 슬픔이 있어요. 인생에 슬픔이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기쁨의 보자기가 더 큰 겁니다. 기쁨의 보자기가 더 큰 거예요. 괴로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괴로움을 덮을 수 있는 기쁨의 보자기가 더 큰 거예요. 그것도 덮어버리는 거예요. 덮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더 큰 보자기가 있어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그냥 막 실에 빠져가지고 더 이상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은 뭡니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그때에 기쁨의 보자기, 복음의 보자기를 활짝 펴가지고 꽁꽁 묶어버리고, 슬픔도 묶어버리고, 괴로움도 묶어버리고, 문제도 묶어버리고, 꽁꽁 묶어가지고 하하 하고 웃을 수 있는 것. 이게 항상 기뻐하는 겁니다. 기뻐할 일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슬픔을 극복할 수 있는 더 큰 능력, 기쁨의 능력을 소유한 것, 이게 복음의 능력이거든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기쁨은 하나님과 끊을 수 없는 영적인 교제, 그 교제라야만이 느낄 수 있는, 그래서 감정적인 것 하나만으로 그 기쁨을 누릴 수 없거든요. 영적인 교제는 끊임없이 일어나요.
그 영적인 교제가 끊임없이 일어나니까 나에게 힘이 있거든요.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능력이 있거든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덮어버리는 겁니다. 돌짝밭은 덮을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은 신앙생활 잘 하고 있는 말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초신자들에게 이야기한 내용이 아닙니다. 요 다른 차원에서 제가 마지막에 짧게 그 이야기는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야기는 오늘날 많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감정으로 무너지고 감정으로 그러지 마십시다. 그것만으로 신앙생활 합시다. 밸런스 있는 신앙생활입니다. 밸런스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알기 때문에 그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는 거죠. 아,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 질문을 꼭 던지고 읽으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그분을 알고 나면 덮을 수 있습니다. 문제도 덮을 수 있고요. 여기에 있는 작은 보자기, 이 작은 보자기, 이 작은 손수건, 주먹이 아무리 하더라도 덮어보면 주먹이 안 보여요. 덮을 수 있어요. 문제 아무리 해도 이 덮을 수 있는 보자기가 더 큽니다. 그래서 시편 2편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 다윗이 그런 고백을 했잖아요. 가끔씩 저에게 위기가 다가오고 어려움을 다가올 때 늘 그 묵상을 했습니다. 2편, 3편에 있습니다. 그 말씀이 뭔가요? 천만인이 나를 두려치려 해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천만 사람들이 나를 둘러치려 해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천만인보다도 대적할 수 있는 더 힘이 있다는 겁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천만 가지 걱정 근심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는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천만 가지보다 더 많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걱정 안 하는 겁니다. 그 방법밖에 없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해결할 방법이 더 많다. 하나님 안에서는 더 많다. 그래서 다윗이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했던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돌밭은 바로 이 감정으로 무너지는, 기쁨으로 받아들였는데, 말씀도 받아들였는데, 첫째는 영양분이 없고 뿌리를 못 내리고, 두 번째는 이 감정적인 것만 밸런스가 맞지 않는 신앙생활. 멀쩡한 차지만 밸런스 안 맞으면 빵꾸 터집니다. 가다가 도로, 고속도로 쌩쌩 달리다가 타이어 터진 거 많이 보시지요? 거기에는 새 타이어도 터진 것이 있어요. 밸런스 안 맞아요. 한쪽 몸만. 그래서 차량을 운전하시는 분은 꼭 차량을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바퀴 로테이션을 시켜야 합니다. 앞에 있는 바퀴 뒤쪽으로 바꾸고 한쪽만만 계속 딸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들이 과연 누구인가? 세 번째 특징은 믿음이 아주 무기력한 자입니다. 여러분, 무기력한 것, 힘이 없어요.
실망할 일들, 힘이 없는 이유는 왜 그런가? 실망할 일들 생기면은 상상력을 동원합니다. 상상력 동원해가지고 스스로 다 죽었구나, 죽었구나. 이게 바로 누구인가? 돌밭에 떨어진 사람. 상상력 동원한 신앙생활. 이런 사람 많습니다. 아니, 아직도 다가오지도 않았는데 상상력을 동원해요. 세상에 우리 인간은요, 95% 이상이 상상력을 동원해가지고 스스로 자멸한다는 겁니다. 다가오지 않는 일들을 자꾸 상상력을 동원해요. 하나님은 상상력으로 동원해가지고 무너지는 그런 사람, 그런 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상상력을 동원하더라도 꿈을 제시하고 비전을 바라보는 상상력을 동원하시기 바랍니다. 멸망당하는 상상력을 동원하고 망하는 상상력을 동원하고 죽어가는 걸 상상 동원합니까? 조금만 병 걸리면 아유 나 죽었구나, 상상력을 동원해. 정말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조금만 실패하면 우리 집 다 망했구나. 왜 자꾸 상상력을 동원합니까? 이게 돌밭입니다, 돌밭. 가능하면 상상력을 좋은 쪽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정열의 생기도 잃어버리고 또 감각이 시들시들해져 버리고, 이게 결국은 돌밭이 떨어지면 시들시들해가 말라버리잖아요. 그리고 태양이 내리쬐면 말라버리잖아요. 이게 바로 정열도 시들어버리고 다 시들어버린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우리의 밭이 아닌가. 두 번째, 짧게 복음의 이런 밭이라도 이제 복음을 뿌리는 자, 씨를 뿌리는 자 입장에 돌아갑니다. 받는 자 입장에서 이제 뿌리는 자 입장. 그렇지만 이런 자들 세상에 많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런 자를 외면합니까? 아닙니다. 돌밭이라도 뿌려야 됩니다. 돌밭에 씨를 뿌려야 돼요. 여러분, 왜 돌밭에도 뿌려야 되는가? 제주도는 돌이 많고 바람이 많고 여자가 많다. 그 세 가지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주도 가보면 전부 다 돌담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밭에 원래 다 돌밭이었어요. 그런데 돌 하나씩 둘씩 골라내가지고 돌도 유용하더라고요. 담으로 사용해요. 담으로. 그리고 어느 날 보니까 거기 감귤 농장이 생긴 겁니다. 거기 주렁주렁 매달린 돌밭도 여러분 하나 둘씩 희생을 하면 돌밭 같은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러한 우리 이웃들에게, 아직 복음을 모르는 이웃들에게 가지고 도와줘가지고 희생을 하면 돌 하나씩 둘씩 골라내고 하다 보면 거기가 다시 옥토밭이 되는 겁니다. 귤밭이 되는 겁니다. 귤밭 아니라 이양의 비싼 거 한라봉밭이 되는 것입니다. 한라봉밭 더 비싼 밭 있나요? 한라봉보다도 더 좋은 밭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씨 뿌리는 자라는 거 잊지 마십시다. 내 심령이 그런 밭도 될 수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또 씨를 뿌리는 자다. 여러분 가정에도 돌밭 같아도 하나 둘씩 골라대면 언젠가는 한라봉밭이 되는 것입니다. 파인애플밭 되는 겁니다. 인삼밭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쉬지 아니하고 돌 하나씩 골라내십시다. 자꾸 골라내다 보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 둘씩 골라내십시다. 눈물 뿌리면서 골라내십시다. 힘이 들어도 골라내십시다. 그러다 보면 반드시 옥토로 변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